안녕하십니까, JS리무진 홍지표 부장입니다. 프라임 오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앞전에 영상을 보신 분도 계시고 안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저희 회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차가 A1, 써밋, 비즈니스, 프라임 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프라임을 소개를 해 드릴 겁니다. 근데 JS 리무진에서 판매하는 차 중에 차라기보다는 판매하는 그 등급 중에 프라임이라는 어떤 세그먼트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이게 좀 오랫동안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올해 시트부터 해서 이제 프라임 2.0이라는 명칭을 갖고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된 모델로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제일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때까지 JS 리무진에서 제일 많이 판매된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사람으로 따지면 척추 같은 존재, 네? 중심을 잡아주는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프라임을 일부러 찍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래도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프라임 1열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지금 앉아 있는 이 시트가 리무진 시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1열 리무진 시트, 버킷이 들어간 1열 리무진 시트. 이 버킷이 왜 중요한지 아시죠? 이게 차가 코너링을 한다든지 차가 많이 요동칠 때 운전자의 허리를 잡아줌으로써 안정감을 준다, 그런 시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가죽은 나파 가죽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나파 가죽. 그리고 메인 컨트롤을 하는 스위치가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JS 리무진에 나오는 차들은 다 이쪽에 조작하기 편하게 장착이 돼 있어서 어르신들이나 이제 이렇게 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눈으로 그냥 이렇게 보면 바로 확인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자, 이제 2열 보여드릴게요. 네, 프라임 2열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일하게 2열도 열선, 통풍, 안마, 회전 시트 다 들어가 있고, 이번에 저희가 업그레이드 된 프라임 2.0 그런 2.0 의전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도 나파 가죽, 프리미엄 나파 가죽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만져보시면은 이 가죽의 질감이 상당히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이거를? 이게 몸이 감긴다라고 해야 되나? 이런 표현이 딱 맞은 그런 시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2열 시트를 회전을 하게 됐을 때의 모습이에요. 여기 앉아서 이쪽으로 다리를 뻗고 앉으셔도 되고, 뒤에 앉아서 이 앞쪽으로 다리를 뻗고 앉으셔도 되고, 어딜 가시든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다리를 펴고 편하게 앉았습니다. 이 안에 인테리어 자체가 포근한 느낌도 들고요. 그 다음에 앉아있는 자리에서 다리를 뻗고 아주 편하게 흔히 말하는 꿀잠 잘 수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프라임 2.0 2열 시트에는 각 시트마다 핸드폰 충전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탁 누르면 충전이 돼요. 아우, 편하다. 3열 시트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 다음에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프라임 설명해 드렸는데 뭐 만족스러우실진 모르겠지만 이게 영상으로 보시는 거하고 실제로 보는 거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전시장에 한번 놀러 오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고 그 다음에 저하고 좋은 인연 쌓을 수 있도록 한번 놀러 오십시오. 오늘도 프라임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